천자문쓰기 임금 우입니다. 성씨 우도 되고요. 하우씨 우라고도 하는데요. 중국의 이 하나라를 세운 우임금의 이름을 따서 이제 하우씨 우라 그러기도 합니다. 글자의 부수는요, 이렇게 해서 짐승 발자국 유입니다. 또 이런 부수를 쓰는 글자는 아주 드뭅니다. 자취적입니다. 부수인 발족 1번선을 기준으로 해서 쓰시고요. 오른쪽에는 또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암기하기 쉽게 여기저기 또 발자국이 있다, 이렇게 외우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발자취 적도 되고요, 자취 적도 됩니다. 흔적 할 때도 이 적자를 쓰죠.